자리에 앉아주시네요. 네, 반갑습니다. 뮤지컬 트레이스유 네가 해라.
네, 저희
내가 할게.
잠시 서로 숨 좀 돌릴까요? 뭐 정적도 나쁘지 않아요. 꼭 모든 걸 채울 필요는 없어요. 다 먹었어요, 형?
아니, 있어. 생각보다 다네 저게.
엄청 달던데.
네, 반갑습니다. 뮤지컬 트레이스유 드디어 대망의 막을 내렸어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네,
비말, 비말.
네, 맞아요. 막공 저희 무사히 95회 맞죠?
네, 맞습니다.
네, 무사히 95회 마치고 마지막 인사 드리려고 잠시 자리를 했어요. 우선은 지금 이런 좋은 작품을 만들어 주시고 공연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다시 세상에 나올 수 있게 해주신 우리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대표님이 이 작품에 대한 애정이 엄청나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훌륭한 작품, 좋은 작품 함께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연출님과 음악 감독님과 작곡가님과 또 우리 멋진 밴드 여러분과 우리 스태프들과 또 우리 콘솔에서 계시는 우리 선생님과 선생님들, 다들 하우스 선생님들, 예, 모두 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배우들을 대표로, 배우들이 어저께 밤에 다 전화가 왔어요. 모든 사람들한테 감사를 꼭 전하라고. 그래서 살짝 뻥인데 감사를 <laughs> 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 배우의 마음을 대표로 제가 진심으로 진심으로 다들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짜 고마워요. 다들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런 멋진 공연이 이렇게 성황리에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관객 여러분들이 멋지게 응원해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예쁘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공연을 마무리하면서 저는 솔직한 말씀을 드려야 되나?
솔직한 거, 솔직한 거, 안 솔직한 거 다 해주면 안 돼요, 형?
네. 네, 뭐, 안 솔직한 거 너무 행복했고요. 네. <laughs> 네. 솔직한 심정으로는 이렇게 어려운 작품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다른 극이랑 극이 다르더라고요. 이 작품이 극이 달라서 이 작품이 원하고 이 작품이 추구하는 뮤지컬 트레이스 유가 어떤 작품인지 이제 조금 그 맛을 알 것 같아서 그래서 너무 아쉬워요. 그 점이. 왜냐하면 배우가 어떤 기존의 대부분의 일반적인 공연을 할 때 놓치지 않는 어떤 중요한 중심이 있는데 저도 이 작품에서 제가 생각했던 어떤 중심을 놓지 않으려고 했었는데 그 생각조차 이 뮤지컬 트레이스라는 아주 특별한 작품에는 제 생각이 맞지 않았던 것 같더라고요. 그걸 조금 시간이 지나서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 점이 좀 아쉬워요. 이게 이런 작품이구나라는 걸 조금 더 빨리 알았다면 조금 더 많은 가지의 수, 경우의 수, 많은 이야기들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보여줄 수 있었을 것 같은 그 아쉬움이 이 공연을 마무리 지으면서 가장 크게 남고요. 그래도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면 저는 우선은 이렇게 페어로 만난, 상준이를 페어로 만났는데 페어로 만난 게 거의 제 기억에는 없었는데 이게 기억이 많이 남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한 친구와 오랜 시간을 함께 하는 게 제 기억에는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은데 왜 그래? 네. 그래서 그게 너무 기억에 남고 상준이란 친구를 항상 마음 끝까지 세상 저편까지 응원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른 친구들도 좋은 동료들과 동생들과 형님을 알게 돼서 너무 좋았고 특히 상준이라는 페어를 우리가 함께 했던 그 시간이 많이 기억이 남네요. 여름에서부터 더운 여름날부터 겨울까지 우리 어찌 되었든 이제 첫 단추를 끼웠고 마침표를 찍었는데 네. 그동안 뮤지컬 트레이스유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clears throat> 너무 경이 뭐 좋은 말씀, <clears throat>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는 일단 프리스타일 랩에 대한 <laughs> 부담감을 <laughs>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진짜 프리스타일이냐 그랬는데 경수 형이랑 할 때는 그 노래를 익히고 와야 돼가지고 프리스타일이 반 프리스타일이었는데 나머지 전 회차 프리스타일이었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네.
맞습니다. 약속된 게 하나도 없었어요.
형이 그때그때 그냥 제시어를 프리로 하면 그런 재미가 있었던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단면적으로 보면 뭐 랩 얘기를 해서 그런데 그날 그날 서로의 액팅을 보면서 오늘 형이 느끼는 만들어가는 이 우빈이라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구나 하면서 그걸 같이 즐길 수 있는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형 말대로 그걸 즐기기까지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laughs> 거의 시간이 꽤 지날 때까지도 헤맸던 부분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제 이 트레이스유라는 공연을 연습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서울예술단이라는 곳에 있었는데, 처음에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너무 좋은 공연이라 덥석 하고 싶습니다 했지만 <laughs> 막상 연습실에 가서 또 <laughs> 형이랑 그 형들 앞에서 또 하니까 왠지 막 기도 죽는 것 같고, 근데 형들이 진짜 많이 예뻐해주고 정말 제가 뭘 하든지 다 실제로도 받아줄 수 있는 능력이 되는 배우들이니까 그 배우들이랑 특히 또 종구 형이랑 스물 몇 번, 28번 했는데 28번 중에 뭐 다 같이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거의 20번 가까이 되는 경험을 이렇게 했다라는 건 지금 제 위치에 있는 배우에겐 엄청 큰 재산일 것 같아요. 꼭 되게 정해져 있는 서사 안에서만 하는 것보다도 약간의 그 베리에이션이 있는 공연에서 선배님들과 꽤 오랜 시간 경험해본다는 게 저한테 굉장히 오래 기억에 남을 엄청 큰 재산이 이미 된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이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이제 저희 썬데이 스튜디오 대표님, 뭐 그 제작 PD님, 뭐 여기 컴퍼니 매니저님 전부 저희 배우들이 아무래도 이게 좀 넘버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좀 기량을 잘 발휘할 수 있는 컨디션을 만들어 주셨어요. 뭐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뭐 그런 부분 정말 감사하고, 연출님 그리고 이제 저희 스태프들 다 하나같이 응원하는 마음으로 매번 해왔어서 좀 올 때마다 즐거웠던 것 같아요. 오늘 잘하고 싶은데 몸이 잘 안 따라주는 것 같은데 해도 막상 극장 오면 또 힘이 나더라고요. 네. 많이 아쉬우니까 계속 말이 길어지네요, 형. <laughs> 그리고 저희 밴드 선생님들 정말 95번에 오늘 키티는 특별히 준비하신 거죠? 막공을 위해서.
머리를 잘라서 너무 아쉬워요.
키티 한번 보여주세요. 와, <laughs> 정말 트레이스유 넘버 1번 딱 시작하자마자 연주 소리 들리면 너무 신나더라고요. 네. 아, 자꾸 되게 두서없이 말이 길어지는데 여튼 정말 뜻깊고 즐거웠고 그리고 저 배우로서도 큰 재산이 되는 경험을 한 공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동안 뮤지컬 트레이스유 진심으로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코로나가 끝나고 나면 우리가 마지막 그 커튼콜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그런 뮤지컬 트레이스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커튼콜 인사를 하는데, 커튼콜 인사랜다. 화이팅 인사를 하는데 대표님께서 우리 금방 다시 만날 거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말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금방 다시 만날 수 있다고 이야기하시네요. 네, 저도 그렇게 전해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또 코로나가 지나고 나면 또 신나게 축제 같은 공연으로 뮤지컬 트레이스유 조금 더 완성도 있는 그런 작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뮤지컬 트레이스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밴드 가자! 손을 뻗어보면 금세 사라지고 기다리면 다시 앞에 나타나는 소년의 귓가에 속삭이는 작은 목소리여
얼굴 나의 손을 잡아줘. 나는 네가 필요해.
감사합니다.
내 모든 걸 다 줄게. 날 너에게 걸게. 아우!